진짜 많이 왔나 보다 오늘. 오늘 제대로 하나 보다. 김형동 도착. 박정훈, 정성국, 진종오. 박정훈 의리남. 지난번 건국전쟁 때문에 좀 편하게 오셨는데 오늘은 또 입장 표명이 있다 보니까 포멀하게 오셨네요.
안녕하세요.
와, 플래시 터지는 거 봐.
이쪽입니다. 아, 그래요? 이미 꺼놔놨습니다, 피켓을.
알았어요, 보여줄게.
아까 확인하셨어요, 이분. 네, 맞습니다.
제2.
제 뒤에 있습니다.
아이, 찍는 건 따라가지 말고.
동장님, 이거 좀 들고 계세요. 내가 티켓 다 보여주고 올게.
가까이 가지 말고.
거긴
앉아주세요, 앉아주세요, 앞에.
안 보여.
긴급속보, 긴급속보. 한동훈 팝콘 안 시켰어요.
플래시 터지는 보세요.
한동훈 팝콘 안 시켰어요.
어차피 영화 시작되면 나갈 겁니다. 방송 끌 겁니다. 할 수가 없어요. 정동호 의원님 오셨고요. 박정훈 의원님, 그리고 진정호 의원님 오셨고요.
제가 봤을 때 박정훈 의원님은 팝콘이 먹고 싶은데 지금 눈치 보시는 것 같은데.
김영동 의원님 오셨고요.
아, 여기 더 멋있네. 근데 이렇게 심각하게 기다릴 상황인가? 아, 이 각도 멋있다. 근데 너무 심각한 거, 너무 심각하다. 여러분들, 우리가 이깁니다. 맞죠? 한동훈 대표님 우리 함께합니다. 올려주세요. 대표님 우리가 함께합니다. 해주세요. 종이 자리 어디게요? 귀여운 종이 자리는 기자들 여기 한 30명, 30명. 후레쉬 터지는 게 이렇게 멋있어요. 후레쉬 터지는 게 멋있어. 네, 저도 같이 예매했습니다. 김형동 도착. 긴급 속보. 김형동이 동생입니다. 긴급 속보입니다. 김형동이 한동훈 대표님보다 동생입니다.
진짜 어마어마하죠. 저 반대편에도 그렇고 저쪽에도 그렇고 저 앞에도 그렇고.
말이 돼요? 핸드폰 볼 때 안경 벗고 보는 것부터 이미 동생은 아닌 것 같은데. 죄송합니다. 한동훈 대표님 안경 벗고 뭐 본 적 한 번도 없어. 노안도 없어요. 연분홍님 몰랐어요. 이게 개웃겨. 이런 댓글이 개웃겨요 지금. 몰랐어요. 우리 형동이 형 착해요. 그러지 마세요. 한동훈 대표님 책 볼 때나 뭐 할 때 안경 벗고 뭐 이렇게 눈치 뿌리면서 본 적 없잖아요. 신체도 건강합니다.
지금 일단 40분. 아, 네네. 40분. 지금 5분 정도 더 남았어요.
40분 되면 영화 시작한대요. 나가달래요. 근데 나는 누구죠? 나는 관람객이야.
클로즈업으로 좀 찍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
8분이나 남았어. 여러분들 끝나고 입장 표명할 것 같거든요. 제가 영화 끝날 때 켤게요. 영화 끝날 때 켤게요, 여러분들. 종이 자리 어디냐면요. 우리 안상훈 의원도 왔다. 와, 힘 제대로 보태주네. 여러분들 여기 오는 거 엄청 용기 있는 거예요. 당장 내일 제명한다고 하는데 여기에 온다는 건요. 여러분들 기억하세요. 안상훈, 진종오, 박종훈, 정성국 의원님 표정 장엄한 거 보세요. 김형도 의원님 보세요. 이럴 때 오히려 오잖아. 평소에 행사 같은 거 많이 안 오는데 올 때 오잖아. 이거 큰 겁니다. 진짜 큰 거예요. 이분들 한 분 한 분 이름 기억해 주시고, 제가 지금부터는 농담 안 할게요. 저도 좀 기분이 안 좋아서 일부러라도 농담한 건데 이제부터는 농담 안 할게요. 좀 진지하게 하겠습니다. 제가 진짜 기분이 좀 너무 안 좋아서 그래요. 진짜 기분이 좀 너무 안 좋아서 원래
여기도 이제 기자님들 앉으실 분들 앉으시고, 네, 빠져주실.